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제가 분갈이를 화분 언박싱 아니었으면 좀 안 했을 텐데 화분 언박싱 때문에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어이구, 그냥 대충 보고 넘어갔던 아이들 자세히 이래 막 목대하고 보니까 안 좋은 아이가 자꾸 나오네요. 몇 아이 나왔죠. 그래서 이 용월은 사실 분갈이를 전에부터 하고 싶었는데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요 이제 부러진 아이들도 있고 막 무름이 오면 고기만 탁 꺾어내고 그대로 하고 이랬는데, 요 수형이 이렇게 용월 자체는 또 막 이렇게 칠랄레 말랄레 있는 수형도 예뻐요. 그리고 요거는 나눔 받았던 용월이고, 요건 제가 잇꽂이를 했던 용월이거든요. 잇꽂이 용월이 요렇게 많이 자랐는데 용월도 잇꽂이가 아주 잘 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뭐 이 아이들은 진짜 그냥 던져놔도 겨울에도 잘 살고 막 그런 아이예요. 그래서 그냥 냅두고 있다가 계속 두 아이를 같이 심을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냥 막 계속 지나쳤는데 마찬가지로 용월도 <laughs> 공중뿌리를 많이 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작고. 그래서 이것도 뽑아 맘먹은 김에 화분도 있고 하니까 이것도 뽑아 보려고요. 아유, 눈 감고 있어 가지고 가만히 놔두면 누가 뚝딱 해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집안일도 마찬가지고, 그죠? 저도 집안일 할 때도 아우 이걸 해야 되는데 하면서 가만히 냅두고 아침에 일어나면 해져 있는 것도 아닌데 빨리 해야지 하면서 하는데, 요 분갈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안 하면 또 해줄 사람도 없으니까 맘먹을 때 또 하면 되죠 뭐. 근데 또 비가 오고 하면 또 뭐 밖에서 못하고 캠핑장 가서 하면 되나? 어쨌든 못하니까 한번 뽑아볼게요. 이거는 잇꽂이 된 아이들이라 가지고 하나하나 각각입니다. 이렇게 작게 자란 아이도 있고 크게 자란 아이도 있고 이래요. 용월 잇꽂이 많이들 하시죠. 잘 됩니다. 겨울에도 잘 크고 하는 아이니까 막 그냥 너무 이렇게 다시 좀 잘 되는 아이들은 신경을 덜 쓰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<laughs> 좀 상태가 더 안 좋은가? 또 잘 안 되는 아이, 까칠한 아이들은 자꾸 들여다보고 이러는데, 요 잘 되는 요런 아이들은 또 신경을 잘 안 쓰니까 그런 모습인데, 다 무름 와가지고 자르고 그냥 뽑지도 않고 그 자리에서 여기만 잘라 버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수형이 막 천차만별이에요. 천차만별. 이것도 그렇고 이렇게 그래도 뭐 잇꽂이가 이렇게 잘 커졌으니까 고마운 거고, 요거는 이제 공중뿌리를 몇 아이들은 이렇게 놨는데 요거는 공중뿌리가 위에 많이 났더라고요. 근데 뭐 밑에 뿌리도 있어요. 있는데 공중뿌리를 좀 올렸네요. 요거는 그냥 살짝 흙만 털면 될 것 같아요. 흙만 털고 같이 합식해야 되는데 여기 다 들어가려나? 안 그러면 좀 심어가지고 다른 사람을 또 근데 요새는 용월이 다 가지고 있어 가지고 많이들 가지고 있죠. 동생들 좀 줘도 돼요. 요거는 작게나 아주 뒷번에 잎꽂이가 된 아이인 것 같아요. 요거는 <laughs> 얼굴 자체가 아주 작네요. 아이들은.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고 가지각색인데 일단 들어가는 만큼만 심을게요. 수형 좀 맞춰 가지고 이렇게 쭉쭉 늘어지게 키우면 예쁜데, 용월도 묵은둥이가 되면 참 예쁜 수형을 보이잖아요. 그죠? 근데 쭉쭉 늘어지는 수형도 예쁜데 일단 합해 가지고 심을까 합니다. 이건 안 빠져요. 완전히 흙이 땅땅하게 굳어 가지고 나올 생각이 1도 없네요. 어쩌지? 엄마야. 엄마야, 또 입구도 <laughs> 좁아가지고 나올 생각이 없네. 안 나올 건가? 제가 좀 <laughs> 뽑아가지고 와야겠네요. 좀 뽑아가지고 올게요. 농부대 아이는 겨우 뽑았습니다. <laughs> 이게 긴데다가 좁아가지고 겨우 뽑았는데 완전 막 가지각색이에요. 막 모양이 목대가 이리저리, 야, 요런 건 또 심는데 엄청 좀 난이도 있죠. 그리고 잎장도 막 후두둑 잘 떨어지고 용어는 또 잘 되고, 이걸 어떻게 할까요? 난감해요. 그거 뽑아 놓으니까 또 한거석이네. 가득이에요. 잎꽂이하고 두 가지를 딱 뽑아 놓으니까 가득인데, 아, 이게 지금 어느 화분에 심을까 하는데 여기는 좀 입구가 넓어요. 제가 이 화분을 참 사용을 많이 하네요. 그죠? 사용감이 참 좋아요. 지금 크기가 좋아가지고 사용을 많이 하는데, 이거는 사각에 입구가 좀 넓은데 여기다 심을까 아니면 여기 그냥 다 사각도 있거든요. 높이감을 한번 볼까요? 높이감이 살짝 사각이 조금 높긴 높다. 1cm 정도 높을 것 같네. 근데 여기 이제 용월이 녹대도 있기도 하고, 둥근 분에 일단 한번 심어 볼까요? 아이들이 목대 자체가 막 난리도 아니어가지고 참 영상이 찍어지려나? <laughs> 찍어지려나 모르겠네. 난이도 상분갈이를 한번 해보긴 해봐야죠. 뭐 어차피 시작했으니까 해볼게요. 되려나? 잘 모르겠네요. 이거 어쩔까? 포기를 해야 되나? 일단 긴 목대 있는 아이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심을 건데, 공구가 좀 필요하려나? 그런 아이들은 참 분갈이하기 싫거든요, 사실. <laughs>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하나씩 되어 있어서 맞추기도 힘들어요. 그리고 또 목대가 딱 곧아 가지고 있으면 더 괜찮은데, 목대도 막 칠랄레 말랄레 되어 있는 상태여 가지고 이거는 사실 분갈이 하기 싫은 <laughs> 그런 수형의 아이입니다. 이거를 갖고 와가지고 일단은 쭉쭉쭉쭉쭉 다 꽂아야겠어요. 쭉쭉 다 꽂아 가지고 좀 늘어지는 아이도 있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수형을 맞춰야 되겠네요. 네, 막 수형을 맞춘다기보다는 그냥 꽂아야죠 뭐.
알 수 없어요. 이거는 꽂는다는 생각으로 해야겠습니다. 작은 거는 조금 흙을 더 채우고, 여긴 긴데 여기 또 자구가 있어요. 밑에 자구를 살려야 되나? 자구를 묻어야 되나? 그냥 일단 자구를 좀 이렇게 나오겠죠? 나오려나? 이렇게 일단 목대 긴 아이들을 중심으로 꽂고, 여기 좀 짧은 아이들은 흙을 조금 더 채워 가지고 또 애들을 하면 되겠죠. 그냥 안 그러면 애들 쓰러지니까. 자구가 묻히니까 떼고, 무난하게 잘 큰다고 이렇게 구박을 받고 있었네. 그죠? 요런 아이들을 더 잘해줘야 되는데, 무난한 아이들이 옆에서 잘 있는 요런 아이들을 더 잘해줘야 되는데, 무난한 아이들은 조금 신경이 덜 쓰이기도 해요. 이렇게 핀셋으로 좀 잡아놓고 일단 흙을 넣을게요. 조금 흙을 채우고 나서 수형은 좀 잡으면 되겠죠. 이런 거는 분갈이를 영상을 찍을 게 아니고 몰래 숨어서 해야 돼요. <laughs> 난이도 높은 아이들은. <laughs> 분갈이 영상을 찍을 게 아니고 몰래 숨어서 딱 하고 엄청 사부작거리면서 하고, 그리고 이제 다 완성된 <laughs> 모습을 딱 보여줘야 되는데, 어쩐다고 야를 꺼내 가지고 화분에 이제 제가 마음에 들어 놓으니까 자꾸 하면서, 아니 요렇게 좀 특별하게 색감이 들지 않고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. 이런 아이들은 엄마야 다 빠졌다. 이런 아이들은 좀 하얀 화분에 좀 심어놔도 괜찮거든요. 그럼 눈길이 한 번 더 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분을 바꿔주고 싶어서 데리고 나왔는데 잘못 생각한 분갈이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일단 요 큰 아이들은 좀 꼽았고, 그리고 이제 또 작은 아이를 꽂아야지. 낮은 키가 작은 아이들을 꽂아야죠. 그죠? 그래야지 요 또 흙을 채울 텐데, 요거를 쓰러지지 않게 핀셋으로 조금 세워 놓을게요. 딱 세워 놓고 이렇게 이제 옆에다가 작은 아이들을 조금 밀어 넣을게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꽂아 넣고, 수형은 이거는 똑바로 어떻게 잡을 수 없어요. 그냥 냅둬야 돼요. 칠랄래 말랄래 되는 수형으로 조금 내비둬야 됩니다. <laughs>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. 이 아이는 그냥 너는 너가 크고 싶은 수형대로 커라, 칠랄래 말랄래 요렇게 해야지. 어떻게 뭐 반듯한 수형을 잡을 수는 없는 그런 분갈이에요 지금.
작은 아이들도 중간중간에 꽂으면 되겠네요. 뭐 풍성한 모습 보면 되죠. 뭐. 이거는 뒤쪽으로 살짝 해서 빈 곳에 꽂고, 그래가지고 들려나 부러지고 또 꽂고, 부러진 것도 그냥 꽂아 놓으면 또 뿌리 내려요. 그러니까 부러지면 부러진 대로 뭐 또 꽂아 놔야죠. 이렇게. 자, 이제 또 흙을 조금 채울게요. 여기 조금 더 짧은 아이가 몇 개 있는데 일단 요건 또 흙을 채워 놓고 또 꽂을게요. 이거 되겠나? 좀 잘 심는 것처럼 보이려면 빨리 돌리기 하면 되는데 <laughs> 빨리 돌리기 하면 엄청 잘 심어지는 것 같거든요. 빨리 돌리기도 잘 못하고 일단 다 보여드려야 됩니다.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요. 이렇게 해놓죠 뭐. 또 꽂고 또 채우고. 자, 이제 일단 조금 힘이 지어졌습니다. 마사토로, 마감토로 이제 또 힘을 더 만들면 되겠죠. 그리고 저것도 꽂아야 하는데, 뽑다가 부러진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. 뽑다가 뿌리가 너무 박혀 있어 가지고 안 나와 가지고 부러진 아이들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어차피 꽂이로 다 키운 아이니까 이게 이 꽂이가 아무리 잘 돼도 또 이 꽂이 하려면 정성이 필요하거든요. 어차피 얼굴이 다 있는 아이니까 이렇게 꽂아주죠 뭐. 다 꽂아서 풍성한 모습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좀 꽂고 이렇게 해서 이제 흙을 조금 채울게요. 수형이 좀 맞아졌나? 나쁘진 않나? 요거 빼고 이거는 조금 다시 꽂을까? 이렇게 있는 거니까 또 못 버립니다. 이렇게 꽂아야죠. 다 꽂아가지고 이제 싹 해가지고 마감토 하면서 힘을 탁 지게 만들면 돼요. 여기가 쓰러졌네요. 요걸 살짝 들어서 위로 올려야겠어요. 지지대처럼 되게 됐네. 어쨌든 힘들지만 거의 다 완성이 돼갑니다.
점점 말이 없어져 가죠. 자, 됐어. 조금 탕탕 두드리면 좋은데 망치도 없고 바닥에 두드리고 올까요? 바닥에서 좀 통통했어요. 이게 이제 핀셋으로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잎장이 건드리면 떨어져서 핀셋으로 꼭꼭꼭꼭 흙을 못 떠지고 땅에다 대고 통통통 두드리고 왔습니다. 와, 이런 건 진짜 손대면 <laughs> 안 되겠네. 손대면 안 되는 걸 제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이제 이게 따로 있기는 있어 가지고 같이 해줘야 되겠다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, 야, 이제 이런 거는 고마 여기서 계속 <laughs> 놔둬야겠어요. 분갈이 안 하고, 어차피 잘 자라는 아이기도 하고 분갈이 안 하고 여기서 그냥 가만히 놔둬야지. 강몸에 이거 잎장도 잘 떨어지는 요런 아이들은 웬만하면 손 안 대고 요 분에서 그냥 계속 살게 냅둬야겠네요. 판도라의 상자 이미 열었기 때문에 이제 이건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했고, 다음번에는 안 건드리렵니다. 이거는 <laughs> 제가 베라하면서 그때 분갈이 한번 하면서 와, 요런 건 진짜 절대로 안 건드려야지 하고 큰 분 했거든요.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네요. 어찌나 잎장도 떨어지고 잘 떨어지고 잘 되니까 그죠. 이렇게 풍성하게 잎꽂이가 됐겠죠. 그런 점은 좋은데 잎장도 너무 잘 떨어지고 안 건드려야 되는 아이를 오늘 건드렸기 때문에 힘들었네요. 분갈이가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다 이거를. 이렇게 일단 마감으로 해가지고 자리를 조금 잡았어요. 그러면 수형이 엄청 막 반듯한 수형은 좀 아니지만 그죠? 반듯하진 않죠. 그래도 뭐 요 용을 어차피 목대가 요리조리 막 다 휘어져 있는 아이니까 반듯하게는 안 됐지만 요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또 좀 정리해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봅시다. 엄청나게 힘든 용월 분갈이. 요런 아이들은 교훈 건들지 맙시다. 가만히 놔둡시다. 뭐 수형이 늘어지든 쓰러지든 가만히 놔둬야 되겠다 하는 교훈을 얻으면서 오늘 어려운 분갈이 했네요. 그래도 뭐 아까 그 분에 롱분하고 작은 분에 나눠져 있을 때보다는 좀 풍성하죠. <laughs> 이렇게 해야죠. 뭐 이렇게라도 위안을 받아야죠. <laughs> 풍성하게 되긴 됐네요. <laughs> 막 낮고 높고 막 엉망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이 나름대로 <laughs> 괜찮아요. 오늘 분갈이 너무 웃겨가지고 혼자서 와, 이건 진짜 하면 안 되는 분갈이 너무 웃겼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용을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그런데 나름대로 괜찮아요. 오늘도 분갈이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, 요거는 사실 뭐 그냥 용월 자체는 있죠.
반듯한 모양보다는 수형이 막 늘어지고 막 오래될수록 그죠, 막 뭐라고 해야 되나, 휘어지고 요런 자체의 자연스러운 멋이 더 예쁜 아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건 잎꽂이하고 여러 가지 섞이다 보니까 요렇게 됐습니다. 하나하나 다르다 보니까. 잘 키워볼게요. 예쁜 분에 앉혔으니까 또 얘도 눈길을 더 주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. 긴 분갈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됐어요.